계속되는 경기 침체 속에 올해도 가장 큰 관심사는 경제 분야였습니다. 여수 국가산업단지 기업들이 올해 대규모 투자를 약속하면서 경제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GS칼텍스와 LG화학 등 8개 기업은 앞으로 2021년까지 모두 7조 8천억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하루 최대 15,000여 명의 근로자가 투입되면 지역 경기에도 훈풍이 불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도상으로 가깝지만 바다를 사이에 둔 여수와 고흥. 여수와 고흥을 연결하는 교량공사가 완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4개의 섬 지역을 연결하는 교량이 내년 1월 개통되면 통행시간이 50분 줄어 여수에서 고흥까지 30분 만에 갈 수 있게 됩니다. 교통비가 줄어들고 여수와 고흥 관광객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해마다 힘겨운 농업 환경에서 고흥군의 스마트팜 유치는 반가운 소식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스마트팜 혁신밸리는 앞으로 4년 동안 고흥만 간척지에 사업비 1,100억 원을 들여 생산과 교육, 연구 등 기능을 갖춘 농업혁신단지로 조성됩니다. 일손 부족을 해소하고 청년 농업인을 육성해 농업 발전의 새로운 동력이 될지 주목됩니다. 낙후된 도시에 활기를 불어넣는 도시재생 사업은 올해도 곳곳에서 진행됐습니다. 여수 문수동과 광양 태인동 등 지난해 도시재생 지역으로 선정된 지역에서는 주민대학이 운영돼 주민주도형 도시재생을 위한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순천에서는 전국 중소도시 가운데 처음으로 도시재생 한마당 행사가 열려 전국에서 모인 참가자들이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일자리가 생기고 빈집이 감소하는 성과를 낸 순천의 도시재생 사례는 도시재생 1번지로서 순천을 알리는 계기가 됐습니다. 관광 명소로서 여수와 순천의 인기는 올해도 계속됐습니다. 여수시는 대규모 숙박시설이 잇따라 들어서면서 5년 연속 관광객 1,300만 명을 달성해 해양관광도시로서 명성을 이어갔습니다. 순천시는 시승격 70주년을 맞은 올해를 순천 방문의 해로 정하고 지역을 홍보한 결과 처음으로 방문객 1,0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관광도시 여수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여수 경도 리조트 조성 사업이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여수 경도 해양관광단지 진입도로 개설 공사비로 15억 원이 반영됐기 때문입니다. 1조 4천억여 원 규모의 경도 해양관광단지에는 호텔과 워터파크, 쇼핑몰 등이 들어서는데 이번 진입도로 공사비 반영으로 2024년 조기 완공의 발판이 마련됐습니다. 여수 관광의 상징 가운데 하나였던 낭만포차가 성공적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낭만포차는 여수 밤바다의 인기 상품이지만 주차난과 소음 때문에 주민들의 민원이 잇따랐고 장소 이전 문제를 두고 여수시와 시의회가 갈등을 빚기도 했습니다. 진통 끝에 지난 10월 낭만포차는 해양공원에서 거북선대교 밑으로 이전했고 관광객과 주민 모두 만족할 만한 결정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일자리 창출을 위한 지자체들의 노력이 돋보이는 한 해였습니다. 여수시는 지난해부터 구도심의 점포 20여 곳을 청년에게 제공해 외식 문화공간으로 육성해왔습니다. 특히 지난 5월에는 모 방송사 프로그램을 통해 홍보가 되면서 관광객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자체마다 청년 창업을 통한 일자리 창출을 고민하는 가운데 여수시의 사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광양시가 시승격 이래 최대 규모의 국비를 확보해 숙원 사업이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광양시가 유치한 예산은 1,700억 원으로 시 전체 예산의 20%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광양항과 율촌산단을 연결하는 도로와 세풍산단 분양 지원, 진주 광양 간 전철화 사업 예산 등 14가지 사업의 국비가 확보됐습니다. 내년부터 국비가 반영되면 지역민과 입주기업 편의가 크게 향상될 전망입니다. 유치 경쟁이 일었던 전남도청 동부지역 청사 부지가 순천으로 확정됐습니다. 2022년 상반기 준공 예정인 통합청사에는 동부권에 흩어져 있는 보건환경연구원과 도로사업소, 신용보증재단 등이 입주하게 돼 행정서비스가 한층 개선될 전망입니다. 순천시는 이번 통합청사 유치를 통해 동부권 행정중심지로 자리매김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숨가쁘게 달려온 2019년도 어느덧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더 많은 반가운 소식이 우리에게 희망을 안겨주길 시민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성정환입니다.